왜 오빠가 날 보고 싶다고 한 거예요?
다름이 아니라,
왜 보는 거예요, 나를?
아니 그 좀 부탁.
오빠 여자친구 있어요?
아니 없지.
없어.
아니 근데 얘가 어제 그 이제 얘도 대전 사람이잖아.
왜요? 응. 어.
얘가 대전 사람인데 이제 서울에 이제 이렇게 개그 한다고 올라와서 이렇게 지내는데 친구들이 다 부러워할 거 아니야.
응. 응.
약간 신기하기도 하고 친구들 사이에서 좀 자랑도 하고 할 거 아니야. 내 친구.
맞아, 오빠 얼굴 신기해요.
<laughs>
매사에 안 신기했던 적이 없어.
이제 친구들이 이제
어. 응.
나이가 30살 넘어가니까 이제 다 결혼하잖아. 다 결혼해가지고 이제 부부동반으로 여행을 가는데 얘도 이제 친한 친구야 너도 와라 이렇게 한 거야.
어. 응. 응. 어, 어. 응. 어.
친구들이 이제 여행 가는데 이제 개그맨 한 명 저기 좀 데리고 와라 막 이렇게 얘가 야 너 개그맨 한 명 데리고 와.
응.
나 와이프들한테 자랑 많이 했어 막 이거를 한 거지.
오빠 가면 되잖아, 그러면.
아니 부부동반이잖아.
얘네가 내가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뻥을 쳐놨어.
어, 어.
얘가 개그우먼이랑 사귄다고 지금.
뭐라고?
그 멍청한 새끼가 이런 내가 그래서 나도 이 얘기를 했지. 야 성우야 그럼 형이 가줄게 같이 가자. 내가 유명하진 않지만 같이 가자. 그러니까 아 형 근데 제가 개그맨 사귄다고 얘기를 해놔가지고 개그우먼 사귄.
그랬더니 뭐래, 친구들.
야 이 새끼야 그런 얘기를 왜 해?
그래가지고
오빠 왜 오빠 자신을 더 처량하게 만들어요?
아 이게 남자라는 게 어쩔 수가 없어.
어.
이게 한번 이게 자존심 한번 건들면은 블러핑이 나갈 수밖에 없어가지고 말 실수한 거지.
응. 아, 왜 약간 같이 가자는 눈빛으로 왜 날 보는 거죠? 불안하게?
아니 나 그래가지고 나 부탁하고 싶은 게
꼭 들어줘야 되는 거. 개그 얘기할까?
아니 그냥 이거는 승낙.
<laughs> 아, 우리 개그 얘기하자. 나 쉬는 날 개그
아니
<laughs> 어?
얘기하는 거 진짜 좋아하잖아요.
이제 일단 영어 얘기하고 저기 개그 얘기하자고.
그렇죠? 어.
그냥
오빠.
왜?
좋아.
아, 나
아, 왜요? 왜 섭섭해요, 오빠?
아니 나 여부만 물어보는 거야.
예?
그러니까 아니 여보가 아니라 여부만 물어보는 거야.
여보라고 한 거예요, 지금? <laughs> 아, 오빠 지금 그렇게 수줍어하면서 땅 보고 이러지 마요. 나는 소름이 돋았어요, 지금.
아니 이거는 수줍는 게 아니라 미안해가지고 아니 그냥 이런 거 물어보는 거 자체가 좀 미안한데
왜? 왜 미안해요? 왜? 다리 마.
내가 최대한 지금 겸손하게 그냥 붙이고 물어보는 건데 내가 뭐 아는 다른 그 개그우먼들한테 내가 물어봤는데 다들 그날 일정이 좀 있다고 하고
아, 예, 예.
그러니까 없는데 갑자기 생기는 거야 일정들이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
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게 전화로 하니까 이게 거절하기가 쉽구나
아, 그래요? 아.
해서 얼굴 좀 보고.
아, 아, 그래서 나,
사실 이제 개그우먼도 이렇게 말하면 좀 뭐하지만 그 좀 이제 좀 예쁜
어.
아, 그치, 그거지.
이제 그 뭔지 알잖아. 어? 먼저 이제.
그래도 순위가 나쁘지 않네요. 제가 1순위긴 한데.
상당히 1포트.
아, 그래요?
아니 근데 사실 결론적으로는 <laughs> 아니 내가 널
그렇게 쳐다보지 마요, 저. 아, 잠깐만. 웃겠어. 미안해. 오빠 죄송해요. 괜찮으세요?
아, 진짜 나는 조금, 그러니까 1박 2일 일정인데 다음날 스케줄 있다고 하고 가도 상관없어.
아.
그래가지고
언젠데요?
다 다음 주.
다음 30일? 아, 이날 일이 있는데.
아이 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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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봐봐 봐봐
아. 일 있어, 진짜.
없네. 씨. 하나도 없네.
개천.
<laughs>
어? 아, 대천 좋지. 조기구이도 맛있는데, 막.
한번 가줘. 30일날 일 없네.
아, 있어요, 나.
아니 없는데 아무것도 지금.
아, 나 등산 가야 돼요.
아이 뭐라고?
등산 동호회를 하고 있어가지고. 등산 동호회.
아, 여기 등산도 할 거야.
그날 안 간대.
거기서.
아니,
아, 근데 나 이거,
아, 이거 니마이야?
그래.
아, 나 이제,
그래.
진심이에요?
어.
나 웃음기 이제 빼고 얘기한다, 진짜.
아, 근데 이거 니마이야, 뭐야.
아니
이방이야.
표정이 왜 저래.
진짜로. 한번 해주자. 아니 나도 가서 MC 봐줄게. 진짜 내가 해주면 되겠다.
오빠, 그렇게 마요.
응.
마음 약해지게.
한 번만 더.
어떡해.
그러니까 왜 그런 거짓말을 했어? 미친놈 아니야 이거.
그러면,
오랜만에 바다도 보고.
오빠 갈 거요?
아니, 비용은 내가 다 지불하니까.
아니 나는 이제 그날 밤에 어차피 한 10시 11시 정도에 만나가지고 저 술 먹고 뭐 게임하고 할 거 아니야. 그때쯤 나는 갈게. 가가지고 나는 MC 한번 봐주면 되지.
그러니까 우리 저기,
아, 또 오빠 또 창피하면 안 되잖아, 그치?
어?
또 얘기를 해놨는데, 친구들한테, 그치?
그래.
그러니까 가가지고, 우리 어차피 3년 만났다고 내가 말 맞춘 다음에, 3년 만났으면 권태기라 스킨십 이런 거 안 해도 되니까, 손도 그냥 손만 잡고.
네. 이게 어떻게 진심인가 봐.
아니, 진짜 깍지까지는 안 바래.
아 진짜 진심이야.
그냥 손만 한번 잡아줘.
손 잡아야 돼요? 스킨십 안 한다면서.
아, 뭐, 손 잡는 거는.
팔짱으로 만약에
아, 팔짱 좀. 아유, 다 연기하던 사람들이잖아. 연기하듯이. 진짜
30일, 토요일, 1박 2일이요.
30일.
대천?
내가 저기 조개구이집 관자도 내가
오 먹는데.
아니, 내가 알아서 먹는다고.
먹는데. 야 먹는데.
내가 알아서 먹는다고.
야.
사진용으로 요거 하나.
아니야, 사진 남기고 싶지 않아.
아, 알겠다.
아니, 그러면
한 번만.
네, 그러면 날씨도 좋으니까 바람 쐰다 생각하고 오빠도 어깨도 좀
음.
그래.
세워놓고.
이렇게 하자고. 우리가 가가지고 아니 차에서 싸운 걸로 가.
아, 오빠 계획 세우지 마. 오, 아,
그 다음에 약간 떨어져서 다니거나
아니 또 그렇게 하면 티날 수가 있으니까.
어,
그러면 간 다음에 아, 왜?
볼뽀뽀 정도만.
아예 안 가요. 아, 씨, 약간
아니
이렇게 바라는 게 많아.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.
농담이야, 농담. 아, 이건 농담. 어,
웃지 마요. 뽀뽀 얘기하면서 웃는 거 약간 나 지금 보기 싫었어, 오빠. 진짜로. 그래서 갔다가 저는 그러면 이제 다 잠들 때쯤 어차피 거기 집 가깝거든요. 그래서 갔다가 좀 다시
아, 너 집 거기잖아. 논산이잖아.
어.
논산이니까 내 대천이랑 가까워서 논산 갔다가 집에 일이 있어서 가봐야 된다 하고 일단 논산에
아니, 그 얘기 하면 안 되지.
왜?
집에 일이 있다고 가면 안 되지.
아, 그래?
그러니까 몰래 나가야지, 그냥 혼자.
아, 그래. 그럼 내가 몰래 나갈게.
아, 그 새벽에 몰래 간다고?
어.
아침에는
아침에 올게. 그러면 오빠 일어났을 때쯤에 오빠랑 나랑 만나서 들어오자.
아,
같이.
아, 그냥 왜냐면은 갑자기 애들이 방돌이 한다고 문 열고 들어올 수 있.
방돌이가 뭐야?
그럼 막 저기 야, 여기 이 방에서 한잔 하자 막 이렇게 할 수.
아, 그 방돌이라 그래?
어. 아니 그러니까 뭐 방에서 우리 둘이 그냥 저기 핸드폰 보고 있고 뭐 이렇게 하다가 아 왜냐면은
아, 그러면 이렇게 하자. 아니, 그러면은 거기 가서 어차피 나 그 밤에 가서 저기 레크레이션 한번 해주고 얘 방에서 같이 있자.
어, 어,
방에 셋이 같이.
형도 못 믿어.
혜지야, 나는 너 알잖아.
나 오늘 괜히, 아, 나 오늘 괜히 나왔나 봐.
나 어?
괜히 나왔나 봐.
아, 여기 밑에 벚꽃 저기 있잖아.
어? 어?
어?
뭐가?
아니 같이 이거 얘기하고 같이 밑에 벚꽃 아니 벚꽃 아니
뭐가? 뭐가? 오빠.
왜 자꾸 나를 봐?
아, 나한테 얘기를 해줬어야죠.
아이, 그 얘기하면 안 나올까봐 얘기 안 했지.
어, 그러네.
<laughs> 야, 얘기했으면 안 나올 거잖아. 안 나올 거잖아. 얘기했으면 안 나올 거잖아.
안 나올 거라고.
아, 다들 전화로 거절하니까.
아, 전명승부로 가는 거야, 이렇게?
아니, 저 전화는 거 봤는데, 야, 혹시 나랑 대천 하니까 바로 끊어버리더라고.
아, 진짜 오빠, 어떡해. 우선, 그러면 좀 친목 도모한다 생각하고, 그러면 어차피 그건 갔다가 그렇게 하는 걸로.
그래, 어. 어.
예.
그래.
에, 에, 에.
그러면은 그 방에서
오빠.
아, 아니, 방에서 혼자 주무시라고. 아니, 그 왜냐면 새벽에 막 논산 가고 이게 말이 안 돼.
아, 아. 아니, 왜냐면 나 부모님 안 뵌 지 좀 됐거든요. 그래가지고 한번 갔어야 돼가지고.
아니 그날 다음날 가면 되죠. 방에서 자고 나 밖에서 자는 거야. 술 취한 척하고 잘게. 술 취한 연기 잘하니까.
어떻게 할 건데요?
아이, 야! 아, 해지! 해지, 나 사랑.
앞머리 까지 마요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앞머리 까지 마요. 앞머리 내려요.
아, 내가 할게.
앞머리 내려요.
내가 할게.
앞머리. 손 봤는데 손에 땀이 왜 이렇게 많아?
아, 나, 아니야. 아니야, 손 부드러워.
긴장해서 그래, 긴장해서 그래, 지금.
손 떨리는 거 봐.
손 되게 이쁘다.
잡을 만한 손이.
<laughs> 그래, 그럼 가는 걸로 하자.
아!
한번
이렇게 30일 날.
그래, 30일 그럼
진짜 30일.
그래. 어.
갔다가, 그럼 좀 일찍 갔다가 나는 이제
아, 날씨 좋아, 근데.
그럼.
일기예보 내가 봤는데 괜찮더라. 바다도 보고 오랜만에.
그래 갔다가 저는 그러면은 좀 이렇게 갈게.
그래. 아니, 그러면 일단 가는 걸로 하고, 거기 가서 어떻게 할지 또 생각해보자.
그래, 또 오빠 또 가서 기죽으면 안 되니까 또 오빠 나 좋아하는 동생이
어. 그래. 거기 가서 또 어떻게 할지 생각하면 되잖아. 일단 가는 걸로. 아이, 빨리 한번 쳐, 빨리.
팀이잖아.
와, 이게 완전 드라마에서 보던 게 이렇게 있네요.
아유, 아니, 원팀이잖아. 또 이게 또 인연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.
어떤 인연이요?
아니, 뭐 좋은 아니야.
나 가야 된대.
좋은 인연.
오빠 자꾸 이렇게 여지를 주시는데 여지를 주시면은 나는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야, 성우야, 가는 것까지만 해.
갈 수가 없어요.
왜 자꾸 뭘 자꾸 더 갈라 그래.
그러니까 오빠 나는 이렇게 하면 나 부담스러워서.
아니야, 나 대천까지만 갈 거예요.
<laughs>
대천까지만.
그래, 저 진도까지 가고 그러면 안 돼.
아, 거긴 안 가.
아씨.
대천까지만.
어.
알겠어. 그럼 30일날 그래.
가자, 가자.
그러자.
그래, 한번 가자. 한번 저기.
아, 그냥 바람 쐬요.
그럼, 바람 쐬고 오는 겸 해서.
그래.
바람만 쐬요, 바람만.
아니, 혜지는 나는 해줄 줄 알았어.
착하니까.
진짜로. 혜지가 최고야.
소문이 자자하더라고.
아, 우리 아빠도 그래. 형우가 돈 필요하면 혜지한테 전화해라. 가는 거절 못 하더라. 아빠가 전화 와서.
아, 돈은 안 빌려줘. 만약에 돈 빌려달라 해서 돈 안 빌려줬어.
아, 돈은 내가 돈이 있어.
저 좀 주면 안 될까요?
아, 나 그날 가서 대충 하는 거 봐서.
<laughs> 가자, 우리 여기 밑에 하지만 꽃 저기 보러 가자.
아이,
벚꽃.
와, 이 오빠 근데.
아니야.
아, 나 잠깐 이 오빠 눈빛이 갑자기 이상해졌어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눈 원래 이래.
아, 눈 이쁘시네요. 예, 예.
그럼요. 눈 원래 이래.
그래서 가서 뭐 친해지고 또 하면 되지.
그래, 어깨 한번 올려주자. 가자, 가자, 가자.
아씨.
하지만 꽃 보러 가자.
아, 30일.
하지 마, 걱정.
아, 30일. 근데 만약에 일 생기면 어떡해?
하지만 꽃 저기 꽃. 야, 요즘.
봤어.
아이, 안 생겨. 걱정하지 마.
<laughs>
일이.